나와.
아,
나와.
나와, 이 아,
들것 같다, 씨. 가만히 있으라고. 나오라고, 나와.
콩아, 콩아.
콩아. 야, 진짜 죽여버릴까, 진짜? 자, 오늘 우리가 할 게임은, 자, 피코파크2.
어.
아, 시작부터 너무 나와.
어? 아, 내가 아닌 줄 알았어.
응, 나와.
우리 계단 만들어서 가면 안 돼?
아, 맞아.
봐봐.
어?
올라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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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올라. 쭉 올라가.
가있어, 가있어, 가있어.
올라가, 올라. 밟어.
놀라줄래?
어.
왜 안 돼?
내려와야지, 내려와야지. 너, 나와, 너는 왜 거기 밟고, 밟지 말고 내려와.
밑에 움찔했는데. 나와, 이 자식아.
아우.
빨리. 어, 뭐야? 휴, 완.
갈 거야. 갖고 말 거야.
갈게요. 아, 오.
나와, 문 열게 나와. 나와, 다들 나와.
어.
아니.
<laughs> 왜 못 들어가?
아, 뭐해, 개트롤 진짜.
<laughs>
파란색이야?
어. 어.
왜 누가 죽인데?
있어.
올라,
와사비.
아이.
얹어.
어.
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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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.
잠깐만, 잠깐만.
올라와, 내 대가리 위로 올라와.
올라가, 여기. 자감이요. 앉아가 올라와.
어?
아이, 뭐야. 내 거 뺏지 마.
잠깐만.
A few.
오, 됐다, 됐다.
나 이제 언니가 움직이면 돼.
오케이, 오케이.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
나이스.
문 열어, 문 열어, 문 열어. 나와, 나와, 나와.
<laughs> 혼자 탈출하는 것 봐. 예.
야.
가져와.
어, 뭐야?
내려와.
아, 기운에 저게 기울어, 기울어.
다시 주소. 그럼. 아, 언제 가? 지금 뭐?
아, 그냥 계속 부딪히면 돼, 그냥. 다 같이 할 필요 없다, 그냥. 계속 부딪히면 되네.
다 같이 할 필요
박아, 박아, 박아. 박아볼래?
막을래?
아, 빨리. 빨리.
와사비.
아, 복권다. 야.
안 썼어.
와사비 나요?
가, 빨리 가, 빨리 가. 빨리 가, 빨리 가, 빨리 가.
아, 나와! 저 점프 좀 하자.
아, 잠깐만.
컨트롤 이렇게.
다리가 잘라.
다 왔어, 다 왔어, 다 왔어. 빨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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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
아!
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아우, 씨.
휴, 힘들구만.
언니 하루 종일 머리만 밟혔어.
내 머리.
7.
아! 물 먹다가 물 흘렸.
아유, 그럴 줄 알았다, 씨. 그럴 줄 알았다.
이게 뭐가 열려야 되는데? 밑에가?
자, 이거 눌러봐.
슝.
이거 누르자. 너 가. 너 일로 가.
한 놈. 그 와사비 씨 일로 와요. 사람 한 명 가둬놨는데.
여기 눌러 이제.
살릴 수 있어.
됐다. 가져가 이제.
아, 됐다. 나는?
나와 이제.
나는?
수고하시오.
죽어.
안녕히 계세요. 수고하세요.
아니, 나는?
수고하시오.
<laughs> 나는!
수고하세요.
내 열어!
죽어버려. 오. <laughs>
아, 나와!
뿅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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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뿅.
나와!
오, 난다. 난다 고래.
뭐야?
난다 고래.
<laughs>
나를, 아이씨!
<laughs> 아, 저 컨트롤 진짜 봐라.
<laughs> 대머리 예정자 구경 중. <laughs> 아니, 길막 중인데?
아니, 컨트롤 봐 진짜.
<laughs>
쟤잖아.
나 <laughs> 다시 해봐 이지랄.
쏴!
<laughs> 콩 대머리.
쏴! 줄다리기 해볼래?
에포. 어, 나야. 내 새끼야.
정말? 아,
어.
색깔이 비슷하네.
많이 컸다, 너 새끼. 숑, 숑.
가, 가, 가.
아, 진짜. 연장자 뒤로 가. 젊은 놈이 제일 앞에서.
<laughs>
<laughs> 연장자! <laughs>
<laughs>
오케이.
아,
아, 좋았다.
좋았다.
<laughs>
<laughs>
아, 오케이. 당겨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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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당겨.
그래, 연장자가 내려가야지.
자.
<laughs> 맞아.
내려가야지, 맞아.
우리 살 날이.
아, 오, 당겨. 아. 니가 이렇게, 니가 먼저.
와사비가.
아사비가 먼저. 잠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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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.
야!
어, 어, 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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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이스.
어, 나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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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땡겨, 땡겨. 어.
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
<laughs> 힘내라!
힘내.
힘내라! 대머리.
아, 산타 할아버지가 선물 안 준다.
<laughs>
그런가? 아, 왜 극딜 넣어 생각해보니까. <laughs>
건드리지, 건드리지 말래, 건드리지 말래.
<laughs>
건드리지 마,
아, 있다는데.
오지 마이소. 저리 가, 저리 가, 저리 가.
건드리지.
왔어?
아이고.
뛰어.
<laughs> 예. 어.
좋아.
오지, 단무지 오지 마, 씨.
<laughs> 어.
<laughs> 어?
아!
뭐 하는데?
아, 형이 나랑 같이 가야 돼.
니 오면 어떡해? 부딪혀볼래? <laughs>
앞으로 좀만 가, 앞으로 좀만 가, 앞으로 좀만 가, 앞으로 좀만 가. 뛰어, 뛰어, 그냥 뛰어.
아! 빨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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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!
어, 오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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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지 마.
컨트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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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컨트롤.
와, 내 컬링 미쳤다.
먹어.
이거 아니야?
<laughs>
아, 씨.
아, 씨. 응.
어?
아, 나 점프 너무 낮아.
점프를 이렇게 못해.
한 명만 내려가야 되나 보다.
아, 이 한 명은 좀 곤란하긴 한데 중간 사람이 내려가야지 뭐 하는 거야?
어?
뒤져 그냥. 아, 나지.
가, 이렇게 당겨, 일단.
앞으로 좀.
앞쪽 와, 열로.
아니, 점프를 이렇게 못해.
아.
다음에 당겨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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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당겨. 좀만, 오케이, 오케이. 내 밀어. 오케이, 다시, 오케이. 당겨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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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당겨.
냥냥.
오케이. 쭉, 와, 더 옮겨. 오케이, 오케이. 나이스.
<laughs>
<laughs>
잠깐, 내 사지 다 찢어질락하는데 어떡해.
<clears throat>
건들지 마, 건들지 마, 건들지 마. 다시 해, 다시 해. 파란 사람 미쓰는 거 아니야, 이거?
내가 이제
아유, 진짜. <laughs> 꺼져, 꺼져, 꺼져. 가만히 있으라고, 가만히 있으라고.
숑숑숑.
제발 붙지 마.
나 방금 콩이랑 뽀뽀했어.
<laughs> 입술 박치기 해보라?
컨트롤, 미세 컨트롤. 미세 컨트롤, 미세 컨트롤.
언니 그 혹시 벽에다가 왜 볼 부비부비 하고 있어?
벽치기 연습 중.
<laughs> 어둡다. 아.
좀 더 앞으로.
여기 위원아.
빨리 빨리. 빨리!
야, 진짜 죽여버릴까, 진짜?
오케이, 둘둘씩 가자. 둘둘.
이 다음 모르는데? 뭐야?
안 돼!
어. 아니 밑에 가는 게 낫지 않나?
체크포인트. 나 죽어도 돼.
체크포인트.
죽어도 돼, 죽어도 돼. 나와, 나오라고, 나와, 꺼져.
내 볼따구.
야?
다 안 하는데 이걸 왜 가?
나 안 올라가죠. 아 됐다.
나도. <laughs>
오. 가자. Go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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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go. 뛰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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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뛰어.
가자.
이거 밑으로 내려가서 제가 저기 아니 방금 밑으로 내려와.
아!
콩아.
어.
<laughs>
<laughs>
콩아. <laughs>
<laughs> 콩아.
콩아. 콩아.
콩아. <laughs> 여기 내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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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려. 오케이. <laughs>
왜 내려오라 해가지고 애를 죽게 만드세요.
아, 왜 죽여? Nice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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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ice.
오.
안 돼! <laughs>
<laughs>
앞으로, 앞으로 가, 앞으로.
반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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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반대.
네, 내 옆에!
매달려.
내 왜 어떡해, 이거?
잠깐만.
됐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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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됐다.
오, 오.
아 거기.
<laughs>
아!
저기요?
아 이게 좀
아, 진짜.
아,
어려운 거네.
아, 우리 개 못하네, 진짜.
뭐예요?